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시죠? 매일 아침 건강의 상징이라 불리는 사과를 드시면서 오히려 속이 더부룩하고 하루 종일 왠지 모르게 피곤함을 느끼지는 않으셨나요? 60대에 들어서면 우리 몸의 변화는 더욱 선명해집니다. 아침에 일어나도 개운치 않고 소변 거품이 눈에 띄게 많아지거나 밤중에 몇 번씩 화장실을 들락날락하며 깊은 잠을 방해받는 일. 이런 일들이 단순한 노화 현상이라고만 생각하고 계신가요? 아닙니다, 여러분. 이 모든 것은 여러분의 몸이 보내는 아주 중요한 경고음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경고음의 중심에 바로 여러분이 매일 드시던 건강 과일 사과가 숨어 있을 수도 있다는 충격적인 사실을 알고 계셨습니까? 많은 분들이 사과를 드시면 소화가 잘 되고 심혈관 건강에 좋다고 철석같이 믿고 계실 겁니다. 분명 사과는 귀한 과일입니다. 하지만 올바르지 않은 방식으로 섭취할 경우 이 사과는 소리 없이 여러분의 신장을 지치게 하고 위장 기능을 약화시키며 평화로운 밤잠마저 빼앗아갈 수 있습니다. 저는 30년 넘게 의료 현장에서 수많은 어르신들을 만나오면서 건강하게 먹는다고 믿었던 습관 때문에 오히려 몸이 병들어가는 안타까운 경우를 정말 많이 보았습니다. 특히 신장은 한번 망가지기 시작하면 되돌리기 어려운 중요한 장기입니다. 여러분의 몸이 보내는 작은 신호들을 결코 가볍게 넘기지 마십시오. 작은 부주의가 강물을 막는 두 개의 균열을 내듯 오늘 우리가 무심코 저지르는 식습관 하나가 여러분의 소중한 몸을 서서히 병들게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이 경고를 흘려듣는다면 10년 뒤 여러분의 건강은 지금과는 완전히 다른 방향으로 흘러갈 수도 있음을 명심해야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걱정 마십시오. 이대로 방치해야만 하는 상황은 결코 아닙니다. 저는 오늘 사과에 대한 흔한 오해들을 바로잡고 과학적인 원리를 바탕으로 여러분의 몸에 진짜 보약이 되는 사과 섭취의 모든 지혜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우리가 매일 먹는 이 평범한 사과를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우리 몸의 변화는 상상 이상으로 달라질 수 있습니다. 소변 거품, 만성 피로, 잦은 야간뇨 등 불편한 증상들로부터 벗어나 더 활기차고 건강한 노년을 보내는 비결이 바로 이 사과 속에 숨어 있다는 것을 오늘 이 영상을 통해 분명히 깨닫게 되실 겁니다. 자, 그럼 이제 그 숨겨진 진실을 파헤쳐 볼 시간입니다. 두 번째로 중요한 건 많은 어르신이 건강을 위해 무심코 저지르는 사과 섭취의 치명적인 실수들을 바로잡는 일입니다. 사과는 귀한 과일이지만 어떤 음식과 언제 먹느냐에 따라 보약이 독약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제가 지난 30년간 수많은 환자분들을 진료하며 가장 안타까웠던 세 가지 흔한 실수를 지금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왜 이렇게 강력하게 말씀드리는지 아시겠어요? 여러분의 건강이 올바른 방향으로 나아가려면 이 기본 원리들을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첫 번째 실수는 아침 사과와 우유를 함께 드시는 겁니다. 자, 68세 박정순 어르신처럼 건강을 위해 드시지만 사과 속 유기산과 우유의 단백질이 만나 위에서 응고물을 만듭니다.
나이 든 위장은 이를 처리하기 힘들어 소화 불량은 물론 노폐물 처리 기관인 신장에까지 부담을 줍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두 번째 실수는 맵거나 튀긴 음식 직후에 사과를 드시는 습관입니다. 얼큰한 김치찌개나 바삭한 파전 후 입가심으로 사과를 찾으시죠? 매운 음식은 위산 분비를 늘리는데 이때 껍질째 사과를 드시면 섬유질과 과일산이 위장을 과도하게 자극합니다. 50대 이후 흔한 속쓰림, 트림, 복부 팽만감, 위산 역류의 원인이 됩니다. 이런 반복은 간과 신장을 혹사시키고요. 만약 지금 당장 이 습관을 고치지 않으신다면 여러분의 신장은 소리 없이 망가져갈지도 모릅니다. 마지막 세 번째 실수는 저녁 8시 이후 늦은 시간에 사과를 드시는 겁니다. 75세 김영감님처럼 잠자리에 들기 전 사과를 드시면 쉬어야 할 장기들이 강제로 일합니다. 저녁 8시 이후 우리 몸은 휴식 모드인데 이때 수분, 섬유질, 천연당분 풍부한 사과는 위장이나 신장을 혹사시키죠. 밤에 소변을 여러 번 보고 깊은 잠을 못 자며 아침에도 피곤함을 느끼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신장은 밤새 여분의 수분과 영양소를 걸러내느라 혹사당하고요. 이처럼 사과는 좋은 과일이지만 현명한 섭취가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핵심입니다. 사과를 잘못 먹어 몸에 해가 되는 실수를 피했다면 이제는 여러분에게 약이 되는 사과를 고르는 지혜를 배울 시간입니다. 우리가 흔히 접하는 빨간 사과, 녹색 사과, 노란 사과는 각각 다른 효능을 가지고 있어 여러분의 건강 상태에 따라 최적의 선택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매일의 사과 하나가 혈압, 혈당, 기억력, 소화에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에 놀라실 겁니다. 지금 이 중요한 정보를 놓친다면 여러분의 건강관리 노력은 절반만 성공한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먼저 새콤한 녹색 사과는 천연 유기산이 풍부해 신진대사를 활발히 돕고 몸속 지방 분해에 탁월합니다. 당뇨 전 단계나 고지혈증 또는 건강한 체중 감량을 원하시는 분들께 적합합니다. 기름진 음식을 즐겨 드시는 분들께도 소화 촉진 및 입안을 개운하게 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런데 다행히도 이 상황을 바꿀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빨간 사과입니다. 빨간 사과는 항산화 물질, 케르세틴의 보고로 신경세포를 손상으로부터 보호하며 뇌졸중이나 치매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가족력 때문에 기억력 감퇴나 심장 건강이 염려되시는 분들은 빨간 사과를 꾸준히 드시는 것이 현명한 선택입니다. 코넬대 연구에서도 노화와 만성질환 주범인 산화 스트레스를 막는 탁월한 역할을 한다고 밝혔습니다. 마지막으로 부드러운 단맛과 낮은 산미의 노란 사과는 치아가 약하거나 위장이 예민한 분들께 안전하고 편안한 선택입니다. 산 성분이 적어 위장 부담을 덜 주고 소화를 편안하게 돕습니다. 특히 병중 회복 중이거나 소화 불량을 자주 겪는 어르신들께 이상적이죠. 그러니 이제부터는 단순히 맛만 보고 사과를 고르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몸이 보내는 신호에 귀 기울여 건강 상태에 맞는 사과를 선택하세요.
이 작은 지혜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위한 작은 기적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의사들도 놀란 사과의 진짜 능력에 대해 깊이 알아볼 시간입니다. 50대 이후 우리 몸에 어떤 기적 같은 변화를 가져다 줄 수 있는지 과학적으로 증명된 7가지 핵심 효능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 단순히 맛있는 과일이 아닙니다. 사과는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강력한 자연의 수호자입니다. 지금 이 중요한 정보를 놓치신다면 평생 건강을 위한 가장 쉬운 비결을 놓치는 것이나 다름없을 겁니다. 첫 번째 효능은 바로 대장암 위험 감소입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채소 섭취가 부족하죠. 사과 속 내 펙틴이라는 섬유질은 장내 유익균의 먹이가 되어 장 환경을 건강하게 하고 몸속 독소를 효과적으로 배출합니다. 유럽 연구에서 하루 한 개의 사과를 꾸준히 먹은 사람들은 대장암 발병 위험이 무려 45%나 줄었다고 합니다. 사과는 여러분의 장 건강을 위한 든든한 천연 방패입니다. 두 번째는 뇌 건강 보호와 알츠하이머 위험 감소입니다. 사과 껍질에 풍부한 케르세틴은 신경세포를 손상으로부터 보호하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입니다. 미국 코넬대학교 연구는 케르세틴이 뇌세포 염증과 노화를 막아 좋은 기억력을 유지하도록 돕는다고 밝혔습니다. 껍질에 케르세틴이 과육보다 10배나 많으니 깨끗이 씻어 껍질째 드시는 습관을 들이세요. 이 작은 변화가 뇌 건강을 위한 가장 쉬운 투자입니다. 세 번째는 혈압 감소와 심혈관 보호입니다. 60세 이후 고혈압을 앓는 분들이 많습니다. 사과 속의 칼륨은 몸속 과도한 나트륨을 배출하여 혈압을 자연스럽게 조절합니다. 일본 연구에서 매일 사과 한 개를 꾸준히 먹은 사람들은 혈압 수치가 5.7에서 7 mm Hg까지 감소했다고 합니다. 이것은 고혈압으로 인한 심부전이나 뇌졸중 위험을 줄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네 번째는 피부 보습, 미백, 탄력 증진입니다. 사과의 비타민 A는 세포 재생을, 비타민 C는 피부 콜라겐 생성을 촉진합니다. 콜라겐은 피부를 매끄럽고 탄력 있게 유지하는 핵심 요소입니다. 서울 영양센터 통계에 따르면 일주일에 최소 3개의 사과를 먹는 여성은 피부가 25% 더 밝고 주름이 적었다고 합니다. 다섯 번째는 체중 감량과 변비 완화입니다. 사과의 풍부한 섬유질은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 불필요한 군것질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펙틴은 장운동을 촉진하고 배변을 더 규칙적으로 만들어줍니다. 사과 디톡스는 굶는 고통 없이 안전하게 1.5에서 2kg까지 감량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는 혈당 조절과 당뇨 전 단계 환자 지원입니다. 사과는 혈당 지수가 낮아 혈당을 급격하게 올리지 않습니다. 수용성 섬유질은 당 흡수 과정을 늦춰 식후 혈당을 안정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주스보다는 얇게 썰어 천천히 꼭꼭 씹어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는 면역력 증진과 계절성 감기 예방입니다. 사과의 케르세틴은 천연 비타민C와 결합하여 바이러스 성장을 억제하고 면역 체계를 튼튼하게 강화합니다. 미국 버몬트 주의 의사들은 보조제 대신 매일 아침 꿀과 함께 찐 사과를 먹어 병을 예방하라고 권하기도 했습니다. 보셨죠?
사과는 단순한 과일이 아니라 50대 이후 우리 몸이 절실히 필요로 하는 강력한 천연 영양제이자 건강 리모컨입니다. 여러분, 사과 한 알도 좋지만 사실 이보다 더 큰 변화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바로 사과를 천연 영약으로 만드는 완벽한 궁합을 찾을 때죠. 올바른 조합으로 사과의 효과를 두세 배 증폭시켜 신장, 혈관, 면역력을 든든히 지켜줄 5가지 방법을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중요한 지혜를 외면한다면 건강을 지키는 가장 쉬운 기회를 스스로 놓치는 것과 같습니다. 네, 첫 번째 궁합은 사과와 당근입니다. 사과의 펙틴이 장을 청소하고 당근의 베타카로틴 흡수를 극대화해 눈 건강과 피부를 환하게 합니다. 72세 박영수 씨처럼 아침마다 사과 당근 주스를 마시면 몸을 깨우고 건강을 동시에 챙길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삶은 달걀입니다. 달걀은 비타민 D와 단백질이 풍부해 뼈 건강에 필수적이며 사과의 비타민 C가 만나면 영양소 흡수를 높여 골다공증 예방에 좋습니다. 고지혈증이 있다면 삶은 달걀을 주 2에서 3개 정도만 드시길 권합니다. 사과 한 알과 달걀 한 개는 가볍고 영양 만점인 아침 식사로 안성맞춤입니다. 세 번째는 견과류입니다. 사과의 플라보노이드가 뇌세포를 보호하고 견과류의 불포화 지방산이 뇌혈관을 깨끗하게 하여 기억력 감퇴와 건망증 위험을 줄입니다. 오후 간식으로 사과와 20에서 30g의 견과류를 드시면 체중 걱정 없이 뇌를 건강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꿀입니다. 따뜻하게 찐 사과에 꿀을 더하면 면역력과 위장 진정에 탁월한 천연약이 됩니다. 가열된 사과의 폴리페놀과 꿀의 효소가 만나 소화를 돕고 감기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환절기에 드시면 몸을 따뜻하게 하고 숙면을 취하는 데 좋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고구마입니다. 고구마의 섬유질은 좋지만 가스로 불편함을 느끼는 분들이 있죠. 사과의 펙틴이 장운동을 조절하고 발효 과정을 균형 있게 맞춰주어 복부 팽만감 없이 편안하게 소화하도록 돕습니다. 위장이 예민하거나 변비가 잦은 분들께 삶은 고구마와 사과 하나로 가벼운 식사를 추천합니다. 이처럼 올바른 조합은 사과를 단순한 과일이 아닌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든든한 방패로 만들어줄 겁니다. 이제는 더욱 중요한 지혜를 나눌 시간입니다. 사과가 아무리 좋은 과일이라 한들 모든 분에게 똑같이 적용되는 만능 해결책은 아니거든요. 오히려 어떤 분들께는 무심코 먹는 사과 한 알이 건강을 조용히 해칠 수도 있다는 사실 여러분은 알고 계셨나요? 50대 이후의 건강관리, 특히 식습관은 더욱 신중해야 합니다. 제가 왜 이토록 중요한 내용을 다시 한번 강조하는지 아시겠어요? 아차 하는 순간 돌이킬 수 없는 건강의 강을 건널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릴 세 가지 경우에 해당하시는 분들은 이 이야기를 절대 흘려듣지 마십시오.
첫 번째는 만성 신장 질환을 앓고 계신 분들입니다. 70세 정곡자 여사님처럼 신장 기능이 약해지면 사과의 풍부한 칼륨이 몸 밖으로 제대로 배출되지 못하고 축적될 수 있습니다. 칼륨은 우리 몸에 꼭 필요한 미네랄이지만 과도하게 쌓이면 심장 박동이 불규칙해지거나 손발이 저리는 등 위험한 증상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만약 신장 질환으로 치료 중이시거나 혈액 검사에서 크레아틴 수치가 높다는 얘기를 들으셨다면 사과 섭취 전에 반드시 담당 의사 선생님과 상의하시고 드시더라도 소량만 며칠에 한 번씩 드시는 것이 현명합니다. 이 조언을 무시하시면 여러분의 신장은 더 큰 고통을 겪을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는 위식도 역류 질환을 겪고 계신 분들입니다. 특히 새콤한 녹색 사과는 유기산이 풍부해 위산 역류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65세 박만식 씨가 매운 음식을 먹은 것도 아닌데 자꾸 속이 쓰리고 가슴이 타는 듯한 불편함을 느끼셨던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었습니다. 이런 경험이 있으시다면 단맛이 부드럽고 신맛이 덜한 노란 사과나 빨간 사과를 선택하시거나 아예 사과를 살짝 찌거나 익혀서 산성을 중화시킨 후 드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작은 변화가 여러분의 위장을 훨씬 편안하게 해줄 거예요. 세 번째는 꽃가루 알레르기가 있는 분들입니다. 58세 이경희 씨처럼 풀이나 나무 꽃가루 알레르기가 있는 분들은 생사과를 드셨을 때 교차 반응이라는 현상으로 입이나 목이 가렵거나 메스꺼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간단하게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은 이렇습니다. 자, 배가 너무 고프지 않은 아침에 사과 작은 조각 하나를 먼저 드셔보세요. 자, 15분에서 20분 후에도 아무런 불편함이 없다면 안심하고 드셔도 됩니다. 만약 이상한 느낌이 든다면 익히거나 찐 사과를 드시는 것을 고려해 보세요. 이처럼 사과는 귀한 과일이지만 여러분의 몸 상태를 알고 현명하게 먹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우리 몸은 모두 다르니까요. 여러분, 혹시 식탁 위에 놓인 사과를 보며 늘 고민하시진 않으셨나요? 70대 후반의 한 어르신은 평생 사과 껍질을 벗겨 드시는 게 습관이셨답니다. 농약 걱정도 되고 껍질이 너무 질기다고 생각하셨대요. 그런데 이 작은 습관 하나가 사실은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가장 강력한 보물 지도를 스스로 찢어버리는 것과 같습니다. 여러분이 오늘 무심코 흘려듣는 이 정보가 훗날 여러분의 몸을 지키는 가장 중요한 열쇠가 될 수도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사과 껍질 속에 숨겨진 진짜 가치를 놓치지 마십시오. 사과를 껍질째 통째로 드시는 것이 건강에 가장 이롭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껍질 바로 아래에는 펙틴이라는 수용성 섬유질과 케르세틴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펙틴은 장내 유익균의 먹이가 되어 장 건강을 돕고 독소를 배출하며, 케르세틴은 뇌세포를 보호하고 염증을 줄이는 데 탁월한 효과를 발휘합니다.
이전 단락에서 말씀드렸던 대장암 예방, 기억력 개선, 면역력 증진 등 사과의 핵심 효능들이 바로 이 껍질 속 영양소들 덕분인 경우가 많습니다. 만약 지금 이 순간 이 정보를 그냥 넘기신다면 여러분은 엄청난 건강 이점을 스스로 포기하고 있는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걱정 마세요. 이제라도 올바른 방법을 알면 됩니다. 그럼 다른 방식들은 어떨까요? 먼저 사과를 즙으로 내어 마시면 대부분의 귀한 섬유질이 버려집니다. 게다가 주스는 당분 흡수 속도를 빠르게 하여 혈당 관리에 오히려 좋지 않을 수 있습니다. 특히 시판 주스는 살균 과정에서 유익한 효소들이 파괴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다음으로 말린 사과는 어떨까요? 편리해 보이지만 수분이 증발하면서 당분이 몇 배로 농축됩니다. 신선한 사과 한 알보다 훨씬 많은 당분을 섭취하게 되어 당뇨나 지방간이 있으신 분들께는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가장 좋은 방법은 신선한 사과를 깨끗이 씻어 껍질째 천천히 꼭꼭 씹어 드시는 것입니다. 68세 최명자 어르신은 이 조언을 들은 후 껍질째 사과를 드시기 시작했고 몇 달 후 변비가 훨씬 줄고 피부도 맑아지는 것을 느끼셨다고 합니다. 이것은 단순히 건강한 식습관을 넘어 은퇴 후 여유로운 삶을 즐기는 느린 미학의 한 부분이기도 합니다. 사과 하나를 드실 때도 조금만 더 신경 써주세요. 그 작은 변화가 여러분의 건강에 기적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는 제가 앞서 드린 모든 이야기들이 그저 듣기 좋은 정보가 아니라 여러분의 삶에 얼마나 실제적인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지 직접 보여주는 한 분의 이야기를 들려드릴 시간입니다. 62세의 최영희 여사님은 몇 달 전만 해도 밤에 소변을 여러 번 보시고 깊은 잠을 이루지 못해 늘 피곤해 절어 계셨습니다. 게다가 혈압은 불안정했고 병원 검진에서는 크레아틴 수치가 높아져 신장의 초기 위험 신호가 감지되었다는 진단까지 받으셨죠. 당시 여사님의 식습관을 살펴보니 저녁 식사를 유독 늦게 하시고 동물성 단백질을 과하게 드시는 반면 몸에 필요한 채소와 신선한 과일, 특히 사과는 거의 드시지 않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저는 이 식습관이 여사님의 건강을 조용히 갉아먹고 있는 주범이라는 것을 깨닫고 몇 가지 간단하지만 아주 중요한 변화를 제안해 드렸습니다. 첫 번째 조언은 매일 아침 빨간 사과 한 개를 깨끗이 씻어 껍질째 천천히 정성껏 꼭꼭 씹어 드시라는 것이었습니다. 사과를 먹는 시간과 방법까지 강조했죠. 그리고 저녁 식사에는 육류 섭취를 줄이고 대신 데친 채소를 풍성하게 섭취하며 소금 사용량을 최소화하는 동시에 밤 8시 이후로는 일절 아무것도 드시지 않도록 강력하게 권했습니다. 자, 3개월이 지난 후 다시 저를 찾아오신 최영희 여사님은 믿기지 않을 만큼 환해진 얼굴로 저를 맞이하셨습니다. 그렇게 불안정했던 혈압 수치는 안정되었고 밤중에 3번씩 화장실을 들락거리시던 야간뇨는 이제 단 한 번으로 줄어들어 아침에는 개운하게 일어나실 수 있게 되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가장 희망적인 것은 걱정스러웠던 신장 수치가 눈에 띄게 개선되어 추가적인 보조 약물을 복용할 필요가 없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만약 지금 이 작은 변화를 무시한다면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은 요원해질지도 모릅니다. 제가 왜 이렇게까지 한 분의 실제 사례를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는지 아시겠어요?
100번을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은 내용이라 다시 한번 짚어드립니다. 바로 여러분의 일상 속 사소해 보이는 습관 하나가 신장 건강을 좌우하고 잠 못 이루던 밤을 평온하게 바꾸며 약 없이도 활기찬 하루를 보낼 수 있는 놀라운 비결이 될 수 있음을 확실히 깨달으시라는 겁니다. 자, 사과 자체가 기적의 치료제는 아니지만 최영희 여사님의 이야기처럼 올바른 방법으로 적절한 시간에 그리고 여러분의 몸에 맞게 꾸준히 활용한다면 이 평범한 과일이 여러분의 삶에 얼마나 큰 행복과 건강을 안겨줄 수 있는지 이제는 분명히 아시겠죠? 작은 다짐과 실천이 모여 결국 여러분의 건강한 미래를 만든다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여러분, 우리가 지금까지 나눈 이야기들을 마음속 깊이 새겨주십시오. 그저 평범해 보이던 사과 한 알이 건강의 보물이 될 수도 반대로 조용한 위협이 될 수도 있다는 사실을 이제 분명히 아셨을 겁니다. 사과는 분명 우리 몸에 더없이 좋은 과일입니다. 신장과 심혈관을 보호하고 기억력을 맑게 하며 면역력을 튼튼하게 하는 귀한 영양 덩어리죠. 하지만 그 모든 이점은 사과를 언제, 어떻게, 그리고 무엇과 함께 먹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특히 만성 신장 질환, 위식도 역류, 꽃가루 알레르기 같은 기저질환이 있다면 더욱 세심한 주의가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아는 것이 힘이라는 옛말처럼 올바른 지식과 습관만이 여러분의 몸을 건강하게 지켜줄 수 있습니다. 오늘 제가 공유해드린 사과에 대한 지혜가 여러분께 유익하셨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이 소중한 정보는 여러분 혼자만 알고 계시기 아깝습니다. 부디 사랑하는 가족, 친구, 이웃들에게도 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그 작은 나눔이 누군가의 신장을 살리고 불안정한 혈압을 안정시키며 예상치 못한 질병으로부터 귀하게 보호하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위한 작은 다짐을 아래 댓글창에 한마디씩 남겨주시는 건 어떨까요? 오늘부터 사과를 바르게 먹겠습니다. 혹은 이제 꿀과 찐 사과를 시도해 볼 거예요 같은 짧은 문장이라도 좋습니다. 그 다짐은 바로 여러분 자신에게 나는 오늘부터 더 건강한 삶을 시작한다고 선언하는 약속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일상에 바로 적용할 수 있는 유익하고 친근한 건강 정보를 계속해서 받고 싶으시다면 주저하지 마시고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켜주세요. 여러분이 그렇게 하실 때마다 저를 응원하는 것뿐만 아니라 스스로에게 건강하고 오래 그리고 평안하게 살기 위한 올바른 선택을 했다고 확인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시간의 흐름을 멈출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50세 이후의 삶을 질병의 그림자 없이 약에 의존하지 않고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매 순간을 기쁨으로 채울 수는 있습니다. 오늘 긴 시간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자, 다음 영상에서는 여러분의 식탁에 늘 있지만 제대로만 먹으면 신장, 심장, 그리고 기억력의 진정한 수호자가 될 수 있는 또 다른 소중한 식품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놓치지 마세요. 늘 건강하고 활기찬 날들이 함께 하시기를 바라며 지혜의 꽃이 응원하겠습니다.